어쨌든 어, 뭐 잘 갔다 왔고요. 어, 거기서 만나신 분들도 너무 <laughs> 반가웠습니다. 음. <laughs> 어, 그리고 오늘 그거는 뭐냐면, 오늘 중요한 일은 뭐냐면, 제가 내기를 했어요. 내기를. 유튜브 삭제는 아니고, 그건 내기가 아니라 그건 도박, 그거는 인생을 투기하는 거잖아요. 나의, 나의 모든 것인데 그걸 왜 삭제해? <laughs> 소소한 건데, 어, 소소하다면 소소하고 세다면 센 건데, 웃소의 해리 형 아시나요? 어, 웃소의 황슬기, 웃소의 황슬기 형, 슬기 형이랑 다이어트 내기했습니다. 먼저 십 킬로그램 빼는 사람이 삼십만 원. 음, 먼저 십 킬로그램 빼는 사람이 삼십만 원. 아, 뭘 또 브라질리언 왁싱을 왜 해요? 그래서 오늘 내일부터 백 일 지나면 이천십구 년이더라고요, 여러분. 아시나요? 어, 말이 벌써 그렇게 됐어. 이천십구 년까지 디 백이거든요. 지금 백. 그래서 오늘, 어, <laughs> 또 다이어트 본격 출발하기 전, 어, 먹방이 있다. 어, 이번엔 내기도 있고, 그 삼십만 원 플러스 만약에 둘 다 백 일까지 그걸 못해. 둘 다 살을 못 빼면 삼십만 원씩 둘 다 고탱한테 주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모두가 고탱의 승리를 점치고 있어요, 지금. 어, 그 내노라는 승부 분석가들이 죄다 고탱의 승리를 <laughs> 점치고 있어요. 고탱은 아무것도 안 하고 연말에, 어, 연초에 육십만 원, <laughs> 어, 용돈 <laughs> 개꿀. <laughs> 만약에 제가 이기면 고탱한테도 이제 그게 있어요. 십오만 원을 받습니다. 해리 형한테 삼십만 원 받고 고탱한테 십오만 원 받고. 그래서 이기면 사십오만 원. 음, 저 할 수 있어요. 이제, 어, 빡세게 그동안 실적 오 킬로그램 빠짐. 어, 이 정도면은 꽤 하는 거 아닙니까? 어, 다이어트 고수 인정해 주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 팔십구인가 그래요, 지금. 조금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구십 만들고 구십부터 시작해야 딱 깔끔하게 팔십으로 끝나잖아요. 그래서 먹방을 하고. 어.
솔직히 돈만 있었으면 배찌.
그래서 오늘 뭘 먹을까 고민하다가 족발, 족발로 정했습니다.
양말
어. 족발을 오늘 먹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선바디 입고.
요. 다 먹겠다고 꾸역꾸역 위장에 집어넣지 마.
맛있겠다. 아, 무양언니 <laughs> 감사합니다.
요.
아, 저 그렇게, 어? 음식을 입에다가 막 꾸역꾸역 쳐넣는 사람 아니에요. 저 되게 맛을 즐기는 미식가.
저 최후의 만찬만.
그럼 대왕 햄버거 때 제가 봤던 선바님은 다 환상인가요?
그날 이후로 약간 좀 사람이 어른이 됐죠. 아, 음식은 입에 쳐넣는 게 아니라 잘 씹어가지고. 아니, 이빨이 있는데 난 왜 이빨을 안 쓰냐고.
음 물결표 하다가 또 와구와구 드시지 말고 오늘은 천천히 드세요.
그쵸? 아, 갸니 감사합니다. 자, 먹어봅시다. 아니, 이빨이 있는데 난 왜 이빨을 안 쓰냐고.
음 물결표
음, 음, 맛있다. 또 족발은 또 상추에 싸 먹으면 또 맛있거든요. 혼자 먹으니까 족발, 상추 하나에 족발 네 점씩 올려 먹어도 돼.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선바님 피부 닮았다.
그리고 내가 부추도, 부추도 어, 넉넉하게 잔뜩 넣어가지고.
막국수가 순돌이인가봐요. 선바님 앞에서 긴장도 하고.
아, 음식은 입에 쳐넣는 게 아니라 잘 씹어가지고. 음, 소스를 안 뿌려가지고 싱거워. 소스를 뿌려 먹었어요, 여러분. 아우, 싱거워.
막국수 다.
아, 맛있다. 잘 시켰다. 아, 잘 시켰다. 야,
치즈 곱창처럼 족발도 상추대엔 한 번만 해주세요.
음, 음.
쌈 싸먹을 때 안면 근육을 어쩜 그렇게 야무지게 잘 사용하세요.
이 먹, 먹근을 잘 써야 되거든요. 그래야 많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얼굴에 있는 먹근을, 음, 음, 너무 맛있다.
왜 음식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사라져 있어요?
음.
만약에 지금 눈앞에 있는 막국수랑 족발을 순돌이가 들고 튀면 전력으로 잡으실 건가요?
<laughs> 아, 아, 전력으로 잡으면 살 빠지잖아요. 아직 살 빼면 안 되는데. 왜 거기 뭐 돌려주세요? 이래야죠.
막국수가 혹시 막 집어넣어 먹는 거라 막국수인가요?
돌려줘요. 음. 근데 막국수가 원래 그래서 막국수 아니에요? 아닌가? 막 먹고 막 그런 거 아니야?
막국수가 막 먹어서 막국수였구나.
그런 거 아니에요? 어원이 뭐예요? 막, 막이 그런 거밖에 없잖아.
와, 근데 맛있다. 아, 족발 오랜만에 먹거든요. 진짜. 막국수로 삼행시. 막, 막 삼행시 시키지 마세요. 국. 국가에서 인정한 삼행시 달인 선바라고요.
선바님 그 팔찌도 네이버에 쳐서 제일 처음에 나온 건가요?
수. 수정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막국수도 쌈에 싸먹으면 맛있겠다. 음.
고기 많이 먹으면 저도 선바님처럼 치아 뾰족해지나요?
음. 맞아요. 아, 맛있다. 이렇게 먹는 것도.
미식가가 아니라 순식간인 것 같은데요.
제가 고독한 순식가거든요. <laughs> 순식간에 다 먹어버립니다. 고독, 고독보다 빠르게.
내가 사라져볼게요.
음.
올해 마지막 만찬? 입만 열면 아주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음. 아, 진짜 뭐. 진짜 마지막 맛있네요. 음. 음. 되게 맛있는데? 음. 너무 맛있다. 아, 배도 고팠거든요. 점심 먹고 계속 거기 있느라고. 음. 음. 음, 빵 먹었는데 빵은 밥이 아니잖아요. 그죠? 뭔지 알죠? 음. 오, 이것도 괜찮다. 음, 맛있다, 이거. 음. 현재 지금 시험 기간. <clears throat> 시험 기간이고 빨리 공부를 해야 돼. 띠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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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족 족보 빨 빨리 가져와!
Laughing gas, these hazmats, fast cash, lining them up like ass crack. Ladies.
자, 재미없는 삼행시는 듣지 마시고 맛있는 족발을 먹어볼까요? 얘 다 붙었어. 얘네 몇 덩이가 붙은겨? 이렇게 다 붙었어. 안 떨어지는데? 이럴 땐 방법이 있어요.
족발과 함께 재미를 드셨네요.
그냥 먹으면 돼요. 너무 큰가? 아, 좀 오바 같은데 이거? 좀, 좀 오바 같은데 이거? 그죠?
이상해요.
음. 음.
족발에 살만 있어요. 뼈 없어요.
뼈 있어요. 이제 다 뼈 먹었어요. 살 다 먹은 것 같아요. 마늘 소스. 아, 늦게, 너무 늦게 발견했어. 음.
진짜 당신이 오바야.
음, 맛있다. 음. 와, 나 원래는 이런 거 되게 싫어했는데. 그, 족발의 그 지방. 이것도 맛있네, 이제. 큰일 났다. 아, 맛을 알아버렸네. 어떻게 참지, 이제? 저 원래 좀 뻑뻑살을 좋아하거든요. 치킨도 그래서 뻑뻑살 제일 좋아하는데. 물어본 사람. 음.
여러분 아직도 선바님이 사람인 줄 아셨나요? 입 안에 이빨 삼천 개 있으시잖아요.
저도 사람이에요, 여러분. 선바도 사람인데. 음? 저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선바님 지금 보니까 젓가락이 되게 깊게까지 들어가시네요. 혹시 목젖이 없어서 한 번에 많이 삼키시는 건가요?
잘 있어요, 여러분. 딱, 여러분들만큼 딱 있어요. 아, 나 열 번은 씹는데? 저 열 번은 어떻게 안 씹어, 사람이. 밥을 먹는데. 입에 뭐가 들어갔는데 어떻게 열 번을 안 씹어요.
아니 붙어있으면 떼어서 먹으면 되는데 한꺼번에 우겨 넣으시는 건.
음. 오늘 진짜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와. 한 입만 줘요? 이걸 어쩌나. 뼈밖에 안 남았어, 지금.
선바님 자꾸 그렇게 드시면 순돌이들이 기프티콘 안 주는 줄 알잖아요. 저희가 굶기는 것 같잖아요.
여러분들은 제발 제 기프티콘으로 굶지 마시고 <laughs> 제발 좀 먹어요. 족발 불쌍하다고? 음. 생각보다 되게 별로 양이 많지 않은데? 이거 대짜거든요?
누가 저거 삼십 분 걸린댔어요?
삼십 분 정도 걸리지 않았나? 아, 십 킬로그램 빼면 팔십 킬로그램 되죠. 제가 지금 말라있기 때문에
모르는 사람이 보면 순돌이들이 후원도 안하고 스트리머 굶기는 줄 알 것 같아요.
원래 굶었으면 이렇게 잘 못 먹어요. 굶다가는 이거 못 먹어. 맨날 잘 먹으니까 <laughs> 더 잘 먹는 거야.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은 저에겐 고문인 선바님 방송 살려주세요.
음. 음. 그쵸, 팔십 되고 새해에 새해 마음으로 어, 면도도 하고 약간 그런 직업 해도 되겠는데요?
꽁들 어깨들 붙은 눈이 너그러워요.
다이어트 중개인 해가지고
선바님 옴뇸뇸 옴뇸뇸뇸 옴뇸뇸뇸 옴뇸뇸뇸뇸뇸 너무 귀여워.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금방 돈 벌겠는데? 직업, 미래 직업 아닐까? 수염을 인중에만 기르라고요? 여기 이렇게 일자?
족발이 입에서 살살 녹네요.
아, 다 먹었어. 아,
이제 추석인데 벌써 십 년 계획을 세우시나요?
아, 안 먹었다. 아.